여기가 맛집이란게. 어여 와. 들어가. 음, 안이 꽉 찼어요. 미쳤어요. 신, 신세상. 나 진짜 먹는다.
응.
존나 맛있어. 진짜 먹어봐. 입천장 조심해라.
입천장 조심? 아, 눌러본다.
뭐야, 나도 이렇게 먹을걸.
먹는다.
맛있지?
빨리 먹어.
감사합니다. 아니, 개고소해.
우와, 꽃게 알.
그래, 위에 다 붙어있어.
아.
또 나와. 맛있지?
짱 고소해.
그렇지? 왜 저러고 먹는 걸까요? 먹는데 진심인 사람. 그걸 또 그렇게나 많이 또 찾아냈어? 감사합니다. 우리 어디가?
우리요? 현대미술을 보러 갑니다.
현대미술이 뭔데?
아르떼 뮤지엄.
아르떼 뮤지엄이 뭔데?
조명이 휘황찬란한 그런 곳. 어디 가요?
아르떼 뮤지엄, 현대미술관, 포스트 모더니즘, 퍼킹 모더니즘.
아, 뛰지 마! 뒤조심.
예뻐.
뭐야, 왜 거꾸로?
어때요?
아트다, 아트.
뭐 하고 계세요? 문제가 많으신 것 같은데. 에이그.